이태원 클라쓰 안보현이 더 잘생겨진 비주얼로 시청자의 마음을 홀렸다. 지난 십삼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에서는 사 년의 시간이 지난 뒤 감옥에서 출소한 장근원, 안보현 분의 모습이 전파를 탔다. 이날 장근원과 장근수, 김동희 분은 육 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은 아버지 장대희, 유재명 분 회장의 병실에서 재회했다. 장근수는 췌장암을 앓고 있는 장대희에게 얼마나 살 수 있냐. 조금이라도 건강하실 때 차기 회장을 선정하라 고 압박했다. 장근수의 거침없는 발언에 분노한 장근원은 장대희에게 아버지랑 똑같이 만들어놨다. 여전하시다 며 일침을 가했다. 장가 집안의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만큼이나 많은 시청자의 눈길을 사로잡은 건 바로 장근원의 훈훈한 비주얼이었다. 그간 갈색으로 염색을 한 채 올백머리를 선보였던 장근원은 흑발을 하고 돌아와 섹시한 미모를 자랑했다. 앞머리를 내린 그는 한껏 시크해진 분위기를 자랑하며 보는 이들의 설렘을 유발했다. 사 년 만에 돌아와 백팔십 도 달라진 느낌을 풍긴 장근원의 모습에 누리꾼들은 흑발에 지을 것 같아. 근원이 왁스압수, 안보현 돌아와서 너무 좋음. 제일 인기 많은 악역이다 등의 열띤 반응을 쏟아냈다. 한편 는 불합리한 세상 속 고집과 객기로 뭉친 청춘들의 힙한 반란을 그린 작품으로 매주 금, 토 오후 열 시 오십 분에 방송된다.